사실 오디션 때는 컨셉이 많이 달랐어요.
어, 진짜요?
마지막이 정말, 네, 그게 정말로 가장 완성이 안 된 부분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나올지 전혀 몰랐다.
그 먹는 씬. 네.
약간 아슬아슬해요, 수위가.
아, 그쵸, 그쵸.
네.
명조 칸타렐라 목소리를 연기해주신 김율 성우님 옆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나 소개하기 전에 튀어나올 수가 없어서 그냥 조용히 조용히 옆에서 박수만 치고 있었잖아.
안녕하세요.
<laughs> 10만 유튜버의 초대로 영광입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유튜브는 다 요렇게 오늘 선배님 와주신 것처럼 많은 성우님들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또 10만이 되었네요. 정말 PV 영상 보고 너무 반해가지고. <laughs>
PV 말씀 정말 많이 해주셔서 저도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PV로 이렇게 많이 주목받은 적 처음이야.
와, 많이 들으셨죠?
<laughs> 정말 많이 들었어요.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폭발적인 관심을 받은 캐릭터가 칸타렐라가 처음이 아닌가 싶어요.
<laughs> 그런가요? 오늘 오신 김에 같이 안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부끄러운데, 약간 부끄러운데요?
<laughs> 아니, 저 그래서 <laughs>
누구랑 같이 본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네, 이거. <laughs>
칸타렐라 보고 명조 시작하셨다고요? <gasps> 많은 분들이 또
네. PV를 보고 시작하셨나요? <laughs> 사실 근데 우리 가령이랑은 또 저희가 같은 투니버스 극회에, 네, 직속 선후배이기 때문에 가령이가 굉장히 어렵게 뭔가 조심스럽게 질문을 하길래, 이런 걸 왜 이렇게 조심스럽게 물어보지?
맞아요. <laughs>
당연히 되는데. <laughs>
너무 궁금해요. 어떻게 하다가 칸타렐라가 되셨는지.
오디션을 보자는 연락을 받았는데 사실 오디션 때는 컨셉이 많이 달랐어요.
진짜요?
네, 이렇게 위험하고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이미지의 캐릭터가 아니었고, 일러스트하고 이제 대사 몇 개 하고 설정 같은 걸 보내주셨는데, 사실 성우들은 외모를 보고 먼저 파악할 수밖에 없어요, 캐릭터 성격을.
네. 그쵸, 그쵸. 네. 일러스트 일단 보고.
네. 그런데 그때 그 느낌이 그냥 귀족 아가씨 같은 느낌만 있었어요.
일단 이 영상 조회수 일단 50만을 찍었고요. <laughs> 1인 2역 하신 거죠?
와.
조각되지 않은 원석.
그렇죠.
아.
피살리아의 일원이라면 켜야 돼.
너무 매력있어.
굉장히 위험하게 생겼죠.
네. 전 그래서 처음에 악녀인 줄 알았어요.
저도 그랬어요.
이 음식도 뭔가 마녀 음식 같은 느낌이 있고.
맞아요. 그런 느낌.
어머, 어떡해!
식사할 때는 긴장할 거 없어. 이렇게 두 손으로 꼭 쥔 다음 천천히 음미해보렴.
어머나. 초장 가져와 누구야?
초장까지.
<laughs>
네가 귀족이라면 이 정도 예의는 반드시 지켜야지.
와, 저 우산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정말 예쁘죠.
괜찮은걸? 너한테선 어떤 맛이 날까?
아.
이 마지막에 미소까지.
네. <laughs>
19금 걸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지금.
약간 아슬아슬해요, 수위가.
아, 그쵸, 그쵸.
네. 저도 결과물을 보고 좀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아, 이게 그냥 이렇게 나와도 되는 건가? 네.
아.
녹음할 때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아.
눈 나나도 좀 먹어주세요.
<laughs> 나도 좀 먹어주세요.
에응.
왜 이런 톤으로 꼭 읽어야 되는 건가요? <laughs>
그렇게 되어 있는 TTS긴 한데, 아, 네.
아, 네.
그저 체리를 먹는 씬인데.
그렇죠. 체리를 먹는 것뿐이에요.
<laughs>
<laughs>
그렇게 디테일하게 뭔가 녹음하실 때는 모르셨죠?
그렇습니다.
뭔가 스케치만 이렇게 있거나 녹음할 때는 잘 몰랐는데, 예.
맞아요. 네. 그렇죠. 특히 마지막, 네, 강렬한, <laughs> 여러분께 가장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마지막이 정말, 네, 그게 정말로 가장 완성이 안 된 부분이었기 때문에, 네, 어떻게 나올지 전혀 몰랐다.
<laughs> 마지막에. 아, 그 먹는 씬, 네. 아.
그래서, 네.
저는 너무 궁금한 게 완성이 안 돼 있는데 어떻게 음성이 그렇게 디테일하게 <laughs>
아, <laughs> 그것이 연륜이자 경력이 아니.
들어갔는지 너무 궁금한데. <laughs> 와! 와, 너무 멋있어요.
<laughs> 근데 사실은 스케치는 거의 돼 있었기 때문에 그 연출자분과 사실 많이 이제 상의를 하면서 했죠.
와. 네.
이거를 이런 느낌으로도 해보면 어떨까요? 근데 대사도 사실 마지막 대사도 몇 개의 버전에 그거 <laughs> 몇 개의 버전으로 해봤어요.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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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좀 더 그렇게 이렇게 뭔가 좀 임팩트 있게 들리지 않을까? 네, 하고 이렇게 바꿔서 여러 버전을.
아, 여러 버전으로. 정말 명조 PV 중에 가장 강렬하게 반응을, 뭐라 그래야 되지? 정말 핫했던? 역대급 PV였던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들었어요. 저도 사실 저는 제가 그런데 저는 그렇게 알고 죄송해요. 피클을 먹었어요.
아니, 근데 피클 먹는 소리가 지금 저만 느낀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섹시하게 드시는 거예요.
네?
<laughs> 엄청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정말 예뻐요. 제가 어떻게 이런 캐릭터를 했나 싶을 정도로.
지금 또 해파리를 해가지고.
독이 될지 약이 될지는 네가 어떻게 사용하냐에 달려있지.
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칸타렐라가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디테일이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래요?
옷이 뭔가 게임상에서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다른 캐릭터는 안 젖는데 칸타렐라는 젖어서 옷 색깔이 바뀌어요.
옷이. 젖어서? 아, 약간 반투명 같이 되나요?
네.
<laughs>
그래서 그거 보고 와, 디테일.
위험한데?
<laughs>
<laughs> 정말 위험한데요, 그건? <laughs>
와, 해파리들도 너무 예쁘게.
맞아요. 좀 더 칸타렐라 분량이 더 많았으면 바랐던 캐릭터예요.
아, 그러셨구나. 메인 스토리는 또 그렇게 오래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뭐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고 요때 잠깐 이렇게 많았던 거지.
음.
네.
이게 문제예요. 방랑자가 자꾸 파트너로 바꿔요. 지금은 뭔가 다 칸타렐라랑 모든 걸 함께 할 것처럼 막 이렇게 하면서 다른 또 신캐가 나오면 그 신캐한테 빠져가지고 안 돌아오더라고요.
아. <laughs> 아. 아, 그쵸. 방랑자니까 이름부터 방랑을 하는.
<laughs> 이제 칸타렐라를 뽑고 싶어서 벼르고 계셨던 분들이 뽑을 수 있는 상황이 왔어요.
<laughs>
혹시 그래서 칸타렐라를 뽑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께 혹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우, 고민을 하시는 분이 있다고요?
<laughs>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데? <laughs>
<laughs> 감사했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갈 거야.
이제 김율 성우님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갈 거예요.
오늘 감사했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안녕, 안녕. 재밌었어요.